역시 이제 전주시에서 추천한 브랜드인데요. 브랜드 이름이 데바사키입니다. 치킨 관련 브랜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 세계의 브랜드 세계 맥주 전문점 아도니스와 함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드시고 있는 간단하게 치즈가 들어있는 간장 치즈볼, 그리고 기본 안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식용 나무뿌리로 만든 새우알치, 무료 지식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웰빙 치킨이라고 지금 합니다.
지금까지 서울시LH 세계 맥주 전문점 아도니스, 배너는 옆으로 신안에 이어가고 있는 서점분으로 안정성 있고 성공적인 창업을 원하신다면요. 자, 모든 고객 여러분들의 추천해드리고 있는 세계 맥주 전문점 자, 아도니스로 오셔서 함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세계 맥주 전문점 아도니스입니다. 자, 아도니스와 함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세계 맥주 전문점 아도니스 함께하세요. 자, 모든 고객 여러분들의 추천해드리고 있는 세계 맥주 전문점 아도니스입니다. 자, 젊은 춤을 고객 여러분께 즐거움과 편안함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자, 세계 맥주 전문점 자, 아도니스로 오셔서 함께.